나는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게 너무 떨리고 소통하는 것도 무섭고 뭔가 말하다가 실수할까 봐 무서워. 내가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볼지 너무 두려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눈치를 많이 보는 분들 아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약간의 사회불안이 좀 있었던 사람으로서 정말 어떤 마음인지 잘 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자신감을 채워주고 인간관계를 술술 풀어지게 하는 유진식 사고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걸그룹 아이브의 안유진 씨의 그 이름을 딴 유진식 사고고요. 유퀴즈를 보다가 이런 장면이 나왔어요. 한번 일단 같이 볼까요?
특히 진짜 잘하고 싶은 무대에서 유독 더 떨어요.
그래, 그래.
그래서 제가 그럴 때마다 항상 생각하는 건 예를 들면 오늘 이렇게 현장 같은 상황에서도 이 모든 분들이 다 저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 너무 쉬워요.
어.
막 뭐 이렇게 응? 이렇게 해도 어차피 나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렇지,
어.
<laughs> 다 좋아하겠지?
그렇지.
그럼 뭐 어쩌라고 이렇게 해도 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괜찮겠지?
<laughs> 어,
이런 뭔가 이런 마인드가 생기니까 여기 있는 사람 다 내 거야 생각하니까
오. 이런 마인드.
아, 마인드가.
네, 막 뭐 해도 너무 신나고 재밌는 거예요.
오, 이거는 완전 유진적 사고네요.
<laughs> 저도 그런 사고가 생긴 건가요?
새로운 유진적 사고네요. 어디 가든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날 좋아하고
그러니까. 다 내 거야.
다 좋아해.
있잖아.
다 내 거야.
다 나를 좋아해.
<laughs> 나 좋아하는 거 같은데?
그것까지는 생각하고 싶지 않아.
<laughs> 그러니까 좀 긴장이 덜 되더라고요.
네, 여러분, 저는 이제 곧 상담심리 대학원에 이제 진학할 예비 심리학도로서, 물론 학부는 심리학 전공하긴 했어요, 학부도. 근데 어쨌든 심리학도로서 정말 감탄하면서 봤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를 또 차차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이 안유진 씨 설명을 좀 드리면, 어릴 때부터 좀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왔던 것 같아요. 노래도 잘하고, 끼도 많고 매력도 많고 또 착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다들 나를 막 좋아해 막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면서 누군가가 나를 싫어하는 걸 처음으로 겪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 얼마나 또 충격이 컸겠어요. 그래서 힘든 시절도 있었다고는 하지만, 근데 너무 멋진 점은 거기서 위축되고 꺾이는 게 아니라 이제 마인드셋을 새롭게 다잡은 겁니다. 그래서 방금 보신 것처럼 다 나를 좋아할 거야 라고 되뇌면서 이제 무대에 나가거나 일을 하거나 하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이 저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했어요. 어떤 거냐면, 왜곡돼 있던 인지를, 그러니까 약간 편향돼 있던 사고, 계속 습관적으로 안 좋게만 하던 사고를 스스로 바로잡으려는 노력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심리학에는 인지 왜곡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계속 왜곡된 방향으로만 가는 거예요. 우리가 산에 가면은 사람들이 다니는 길로만 길이 이렇게 파지죠. 그런 것처럼 우리 머릿속의 생각도 마찬가지여서 내가 만약에 계속 이런 방식으로만 생각을 하면은, 그러니까 나는 또 실패할 거야. 내가 발표하다가 떨면 바보같이 보일 거야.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게 정말 불변의 진리처럼 딱 박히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인지의 왜곡이 일어나는 건데요. 사전적 정의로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에서 나타나는 비합리적이고 왜곡된 패턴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과도한 일반화, 한 가지 사건만 보고 그걸 모든 상황으로 부풀리는, 이번에 실패했으니까 나는 항상 실패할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거나, 이거를 소통이나 발표에 좀 대입을 하면은 나는 지난번에 발표에서 떨어가지고 망했으니까 이번에도 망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때 그 사람이 나를 싫어했으니까 사람들은 다 나를 싫어할 거야. 이렇게 과도하게 일반화를 하는 거죠. 그 밖에도 너무 이분법적으로 생각한다거나, 완전 성공하지 않았으면은 나는 실패했다, 이렇게 생각한다거나, 독심술이라는 것도 있어요. 마음 읽기라고 상대방의 마음을 그냥 멋대로 추측하는 거예요. 표정이 안 좋네? 나를 싫어하나? 청중들이 다 표정이 어둡네? 지금 내가 발표할 게 지금 싫으신 건가? 이런 식으로 왜곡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곡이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잘못된 거예요, 정말로. 왜냐하면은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은 나에게 관심이 잘 없고요. 내가 발표를 하든 뭘 하든 간에 그냥 발표 하나 보다, 이 정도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고, 심지어 부대 끼고 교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굳이 누군가가 어떤 특정 사람을 싫어하는 일까지는 잘 발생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돌아봐도 그렇지 않아요? 저는 지금 딱히 싫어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옛날에 직장 다니거나 그랬을 때를 생각해도 손에 꼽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좋아하진 않을지언정 굳이 싫어하기까지는 안 한다는 뜻이죠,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남들이 나를 싫어할까 봐, 또 실패해서 비웃음을 살까 봐 걱정하는 그런 마음들이 왜곡된 것이다 라고 일단 인지를 하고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는 이 왜곡된 인지를 좀 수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안유진 씨가 사람들이 날 또 싫어하면 어떡하지? 날 또 싫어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고 사람들은 날 좋아할 거야. 응, 좋아할 거야. 이렇게 믿으면서 했고, 그 믿음이 실제로 또 멋진 어떤 수행으로 이어질 거잖아요. 자신감이 있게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또 그런 믿음이 거봐, 사람들은 나 역시 좋아하네, 이렇게 계속 좋은 의미로 계속 강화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은 계속 부정적으로만 흘러가게 되면은 내가 점점 더 힘들어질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리학 그 인지 왜곡과 관련해서 상담을 받기도 하고요. 인지행동 치료라고 워크시트 같은 걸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워크북이라고 해서 이제 실제로 직접 막 써보고 내가 일기를 쓰듯이 약간 반출을 하면서 내 사고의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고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직접 한번 훈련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은 어떤 상황이고 나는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예를 들어서 발표를 앞두고 발표 불안이 큰 상황이라면은 발표를 앞두고 또 망할 것만 같다는 생각이 든다. 이런 식으로 내가 직접 답변을 쓰는 거죠. 어떤 인지 왜곡을 범하고 있는가, 그러면은 그 리스트 중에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또 지금 과잉된 일반화를 하고 있구나, 부정편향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무엇이 이 생각이 옳다고 믿게 만드는가. 그러니까 이 믿음에 근거가 있냐라는 거예요. 내 발표가 망할 거라는 확실한 근거가 있냐는 말입니다. 근데 없죠, 여러분. 그러면은 근거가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상황을 다르게 바라볼 수가 있는가, 이렇게 좀 보면서 좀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길을 모색해 나가는 겁니다. 이 과정이 이제 유진 씨가 한 그 과정과도 유사하죠. 부정적이었던 사고방식을 긍정적으로 돌리는 것. 근데 저는 사실 유진식 사고는 좀 어려운 면도 있긴 있어요. 날 좋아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애가 높거나 좀 자신감을 쌓아왔던 경험이 많지 않는 한 그렇게까지는 좀 어렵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는 어떤 수준은 나를 싫어하진 않을 거야 정도입니다. 그래서 내가 발표를 이제 나가는데 청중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을 거야. 내가 또 바보같이 보일 거야. 이런 게 아니라 청중들이 나를 굳이 안 좋게 생각하진 않을 거야. 요 정도까지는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내가 무대에 올라가서 혹은 타인과 소통을 할 때 나의 역량을 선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더 위축되고 그러면은 몸부터 달라집니다. 이렇게 꾸부정하게 되고 배에 힘도 안 들어가고 그럼 목은 더 떨리고, 그러니까 점점 이제 안 좋아지기만 하는 거니까 계속 그 왜곡된 인지를 수정을 한다. 근데 어떻게? 유진식 사고면은 가장 멋지겠지만 이게 좀 과하다. 그렇다면은 사람들은 나를 싫어하지 않을 거야. 중립적으로 나를 바라볼 거야. 이 정도 선까지는 추천을 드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유진식 사고를 바탕으로 소통이나 발표 등등 이 말하기 관련해서 좀 불안이 있는 분들에게 정말 꼭 하고 싶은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도 항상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까? 이런 거를 좀 불안해하고 신경을 썼던 사람으로서 여기에서 좀 벗어나니까 훨씬 편안해지고, 그러고 나니까 제가 하는 진행이나 방송도 더 편안해져서 더 재밌어지더라고요. 라디오를 할 때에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지의 왜곡 때문에 오랫동안 갇혀서 계속 나를 옥죄고만 있다면 거기에서 자유로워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이건 항상 헷갈려요. <laughs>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